스비두바빠빠빠 스비두바빠빠빠 바바바바바 바바바.
네, 안녕하세요. 여기는 지금 일 층 스비두비의 현장인데요. 오늘 전자책 촬영이 있어가지고 제가 인터뷰를 해보러 왔습니다. 오늘 컨셉은 에이치오티 이 킹받는 컨셉으로 촬영한다고 하는데요. 함께 현장으로 가보시겠습니다. 어, 전자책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촬영 어떤 컨셉인지 혹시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
킹 받는 컨셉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킹 받는 게 구체적으로 어떤 컨셉인지.
아, 약간 이제 이천 년대 와이투케이 컨셉에 이제 킹 받는 저희 약간 재간둥이 컨셉으로 잡아봤어요.
아, 오늘 촬영을 위해서 그럼 준비하신 필살기가 혹시 선글라스일까요?
저희 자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어, 저희만으로 충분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선글라스 그냥 도와주는 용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홍규 씨 혹시 이 촬영으로 어제 밤잠을 설치셨다고 하는데
어제 제 집에서 제일 아끼는 그 유니폼도 들고 나왔거든요. 올해 다들 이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팀장님께 여쭤보고 싶은데요. 전자책에 오늘 찍은 사진이 평생 국립중앙도서관에 남는다고 하는데 혹시 이 부분도 고려하신 걸까요?
그렇습니다. 국립중앙도서관으로서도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오늘의 컨셉이 싹쓸이 컨셉이라고 살짝 들었는데 전자책 팀의 유재석 롤은 누구일까요?
아무래도 댄스 하면 수빈 아닐까요?
어, 그럼 수빈 깡 한번 쳐주실 수 있나요?
깡 있는데.
그러면 사진 찍을 때 가장 좋아하는 포즈가 있다면 포즈 한번 취해주실 수 있나요? 경원 씨?
어휴, 제가 아직 다리가 다 낫진 않았지만 굉장히 나가서 지금 공 튀기고 싶은 마음이 가득한데 이렇게 사진으로나마 욕구를 풀고자 이렇게 컨셉을 짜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주희 언니한테 질문 하나 할게요. 주희 언니 혹시 킹 받는 컨셉이 어떤 건지 잘 이해를 못하신 것 같은데.
아니 사실 옷장에 킹 받는 옷이 별로 하나도 없었기 때문에 이게 카라가 조금 옛날 거라.
바지 입으신 걸 보니까 다 같이 주말에 동묘시장 갔다 오셨다는 썰이 있던데 맞나요?
저희에게 동묘가 있습니다. 예. 바로 수빈의 옷장입니다. <laughs> 수빈이 어제 옷장을 개방해서 야밤에 패션쇼도 했거든요. 수빈이 선택한 옷을 골라서 대여해줘가지고 지금 아주 알차게 입고 있습니다.
네, 전자책팀 오늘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하나, 둘, 셋. 불러. 네, 하나 갈게요. 하나, 둘, 셋.
저는 저희 십구 기 마케터반 인스타팀 팀장을 맡고 있는 박예은이라고 합니다.
어, 지금 안 바쁘시면 혹시 뭐 질문도 될까요?
네. 네, 많이, 조금, 많이. <laughs>
그 인스타팀 그러면 간략하게 어떤 일 하는지 한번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
음, 저희 인스타팀은 세 명이 함께 하고 있고 십구 기 마케터반의 이야기도 담고 저희가 정말 출판계에 나가서 어떤 인재가 되고 싶은지를 인스타 계정에 담고 싶어서 그런 목표를 가지고 진행하고 있고, 저희 반을 대표하는 대표 캐릭터 제작기를 시-, 시작으로 이 캐릭터가 어떻게 성장하고 있는지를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캐릭터인데요.
네.
<laughs> 저희 캐릭터 이름이 영 번이에요.
네.
저희 십구 기 마케터반의 새로운 학생이자 저희 십구 기 마케터반을 대표하는 학생이라는 의미로 영 번이라고 잡았고, 크기는 작지만 생태계에 꼭 필요한 꿀벌처럼 저희도 출판계에 꼭 필요한 인재가 되겠다 이런 당찬 포부를 담아가지고 이렇게 꿀벌 모양을 형상화해서 만들어봤어요.
지금 뭐 하려던 거 있으신 것 같은데 어떤 거 하려고 하시는지 제가 한번 찍어봐도 될까요?
네. 어, 맞아요. 그럼요. 십구 기 마케터반에 정말 카드뉴스를 잘 만드는 친구들이 너무 많아서 이걸 저희만 알기 너무 아깝다 해서 이걸 더 많이 알려주기 위해서 스토리로 계속 공유해서 홍보를 해주고 있는데요. 지금 오늘 유튜브 팀장님의 카드뉴스 홍보하는 <laughs> 스토리를 올리려고 하고 있었습니다.
우와!
그 홍보할 게시물을 먼저 저희가 들어가서
저는 들어가면 꼭 좋아요를 눌러주고 있어요.
우와.
<laughs> 이제 저희 스토리에 게시물을 추가하고 저희가 archiving하는 콘텐츠를 하이라이트로 만들어서 모아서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 포맷에 따라서 만들고 있습니다.
네. 네.
마케터반 십구 기 카드뉴스 이렇게 해서 위에 제목으로 달고 출판사 계정도 항상 꼭 태그를 해주고 있거든요. 여기에 이제 이름까지 써주면 요 포맷으로 들어갑니다.
오.
이렇게 해서 공유를 하면 끝이에요.
어, 공유된 게시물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 와.
아, 그리고 업로드 마치면 하이라이트에 추가해줍니다.
네. 또 추가.
네, 그래서 이렇게 다른 친구들 볼 수 있게 홍보를 해주고 있어요.
어, 이렇게, 어, 이렇게 archiving 해놓는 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다른 기수들도 우리 기수가, 어,
볼 수 있고, 음, 지난주 금요일에 민음사 카드뉴스 올렸는데 민음사에서 직접 regram도 해주셔가지고 어, 재미를 쏠쏠하게 느낄 수 있답니다.
네. 아.
저는 문학인문 담당 에디터 박예은입니다.
저는 영상 미디어 컨텐츠 담당하고 있는 백지은입니다.
저는 비문학 담당 에디터 이제령입니다.
인스타팀 사백 팔로우 도와주세요.
어, 인스타팀 사백 팔로우를 위해 어, 사백, 어, 다섯 명만 더 해주세요.
어, 사백 팔로우 다섯 명만 더 해주시면.
이렇게 해도 돼?
어, 해도 돼.
뭐 어떻게 하라고?
또 한마디 던질래?
아니? <laughs>